필수 십삼 번 풀기 전에요. 우리가 이제 무게중심이라는 걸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삼각형이 있다면, 어, 에이비씨가 있다면, 에이비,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하냐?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세 중선의 교점입니다. 자, 무게중심이 뭐냐면 세 중선의 교점. 세 중선의 교점이 되겠어요. 그러면 중선이라는 건 뭐냐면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까지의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잡아서 연결한 선, 이게 바로 중선이 되겠어요. 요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선에 요 선의 중점을 연결합니다. 중점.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다는 거고요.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꼭지점에서 요 변의 중점, 요 길이하고 요 길이 똑같죠. 일 대일로 내분하는 점이죠. 요렇게 연결하면 두 개만 써도 여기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 당연히 요렇게 연결하면 얘도 요렇게 연결 요렇게 해준다면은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똑같을 거예요. 이게 바로 무게중심 G라고 합니다. 무게중심은요, 꼭지점에서 중선인데요. 여기가 꼭지점에서 요 변 꼭지점에서 무게중심까지 거리가 이 대 일이 되겠어요. 꼭지점까지, 꼭지점이 더 깁니다. 이 대 일이 되고요. 얘도 뭐예요? 이 대 일이 됩니다. 자, 이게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에요. 자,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어, 여기가 엑스 원, 와이 원, 여기가 엑스 투, 와이 투, 여기가 엑스 쓰리, 와이 쓰리라고 할 때, 어, 우리가 이제 무게중심이 있잖아요. 여기 무게중심은 어떻게 표현되냐면요. 이 무게중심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. 일단 요 선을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가 일 대 일이죠. 그럼 요 좌표는요, 중 일 대 일로 내분점이니까 엑스 투하고요, 엑스 쓰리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는 거죠. 와이 투하고요, 와이 쓰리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에 몇 대 몇이 돼요? 이 대 일이죠. 자, 그러면 이 대 일이 됩니다. 이 대 일이 돼서 X좌표만 해볼게요. 엑스 원 이 대 일이고요. 여기 요거, 요거 쓸게요. 어, 일에 해당하는 것은 이분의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예요. 그럼 요거 두 개 더해야죠. 삼분의 이렇게 곱해주면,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 이 약분돼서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죠. 이렇게 곱해주면 엑스 원이죠. 이게 바로 뭐가 됩니까? X좌표가 되고 Y좌표도 똑같아요. 이 대 일 써주고, 어, 와이 원 요거 그 다음에 이분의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 해주면 요거 더해주면 삼이죠. 이렇게 해주면 와이 투 플러스 와이 쓰리 이렇게 해주면 와이 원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무게중심이 이렇게 표현되는데 어떻게 외워주면 되냐면 x좌표끼리 사거리 더해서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y좌표 이 세 개를 다 더한 다음에 와이 원, 와이 투, 와이 쓰리를 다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눠주면 무게중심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C좌표를 지금 모르고 있죠. 자, 이제 문제 들어가 볼게요. 어, C좌표를요, A, B라고 해볼게요. 어, X좌표끼리 싸그리 더합니다. 일, 육, A 그걸 삼으로 나눈 것이 무게중심의 X좌표 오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, 일, C의 Y좌표가 B죠. 얘를 사거리 더해준 다음에 삼으로 나눠준 것이 무게중심의 Y좌표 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칠 플러스 A는 십오, 그래서 A는 팔 나오죠. 그 다음에 육 플러스 B는 십오, 자, B는 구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몇 콤마 몇이 정답이 됩니까? 팔 콤마 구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이제 이걸 외워야 되겠죠. 선생님이 정리해 주시니까 무게중심 어떻게 하라고요? X좌표끼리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눠주고 Y좌표끼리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눠주면은 되겠습니다. 어, 내용을 정리해주고 문제를 풀어봤어요.